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립니다. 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황상동 상가주택으로 인사드립니다. 소개에 앞서 오늘 매물의 키포인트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육 차선 대로변 첫 번째 블럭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나고 가치가 높습니다. 통근버스, 통학버스 정차지역에 위치해 대학생 수요와 공단 근로자 수요를 동시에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준신축 건물을 신축화 리모델링하여 기초가 탄탄합니다. 매물 앞 인동사거리입니다. 인동사거리를 통해 공단과 대학교, 시내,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이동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이며 삼성전자와 엘지를 포함한 대기업과 중견기업이 다수 포진하여 양질의 일자리가 풍부합니다. 영화관을 비롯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고 가까운 거리에 대기업이 포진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에서 횡단보도만 건너면 통학버스 정차지역인 인동차고지가 있어 대학생 임차 수요를 유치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권, 도로 조건, 임차 수요, 일자리까지 입지가 너무 좋은 오늘의 매물 소개를 시작합니다. 대지면적 구십이 평, 연면적 백칠십팔 평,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십에 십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고 일 층 상가, 미용실로 임대차 계약 이루어진 현황입니다. 상가를 제외한 필로티 주차장은 열 대 주차 가능합니다. 건물의 외벽과 주차장은 이천십사 년도 건축 당시의 모습으로 깔끔하게 유지관리 중입니다. 이천십 년을 기준으로 내진 설계와 건물의 단열 기준, 주차장 등 건축법이 많이 강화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건물 준공연도 이천십사 년식으로 강화된 건축법을 적용받아 기초가 탄탄합니다. 상가와 주거의 입구가 분리되어 동선이 겹치지 않아 세입자 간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출입구 자동문과 로비폰 설치 완료되었고 사 채널 보안 씨씨티비가 작동 중입니다. 계단 핸드레일 교체되어 안전하고 벽면 유광 타일로 시공되어 오염되지 않고 유지관리하기에 좋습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일 층은 상가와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하게 원룸 세 세대와 투룸 두 세대씩 구성되었고 사 층은 원룸 한 세대, 미니투룸 한 세대, 투룸 두 세대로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상가 한 세대, 원룸 일곱 세대, 미니투룸 한 세대, 투룸 여섯 세대로 총 십오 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건물 관리가 걱정이신가요? 월 십만 원 정도의 저렴한 비용으로 체계적인 주택관리를 받을 수가 있고 황 소장이 도와드리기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투룸 세대 샘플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설치되어 부족함 없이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커서 거실 생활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일자형 주방과 냉장고장이 설치되어 있고 위생도기와 수전, 타일 모두 교체된 화장실에는 환기창이 있어 쾌적하겠습니다. 거실과 안방에 에어컨이 각각 설치되어 있어 더욱 선호도가 높겠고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모던한 모습입니다. 거실 한쪽 벽면에 우드 템버보드로 포인트 시공되어 돋보입니다. 작은 방은 시스템 행거가 넓게 시공되어 있어 수납이 여유롭게 시공되었습니다. 공간 분할이 잘 되어 거실이 여유롭고 수납 공간이 많아 신혼부부가 생활하기에 적당하겠습니다. 모던한 인테리어로 싫증나지 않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옥상입니다. 별도의 방수공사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매매 진행 시 예방 차원에서 방수 시공을 할 수 있도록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나요? 상세 내역 설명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매매금액 십억 원, 인수금액 구천이백만 원, 이자공제 후 순월세 삼백십오만 원, 수익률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황소장과 함께하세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